진짜?
네.
왜?
네, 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응?
예?
동영상 안 봐 어차피?
보는 사람만 보는 것 같아요.
음. 아니, 보는 사람이라도 보면 좋잖아.
네.
보는 사람이 거의 이제
없어?
저는 보는데.
저는 보는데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새로 만들기 눌러서 확인. 우리 거 모델이 지피 사오공일 티 모델입니다.
네.
됐어요.
네.
음, 지수형 됐어요.
지피 사오공일 티 안된 사람?
어. 어, 새로 만들기.
어, 뭐라고요, 선생님?
어? 지피 사오공일 티 안된 사람?
지.
안된 사람 손.
사오공일 티, 사오공일 티.
지금
이것부터 틀렸어. 박스 보여.
시리즈부터 시리즈.
안되면 손을 들어. 그래야 내가 갈지 말지 결정을 하지.
지피 사천, 지피 사천.
안 하죠.
음, 여기서 시리즈야, 시리즈.
강호야.
사십오, 사십오.
어,
어, 사오공일 티. 안 하면.
근데 와칸다 포에버가 뭐야?
블랙팬서요.
어.
어, 블랙팬서.
블랙팬서에서 두어 같은 거.
남자.
아, 지수형.
됐어요? 지피 사오공일 티 됐어요?
네.
우리 거 모델 이름이고 다음 버튼 누르면은 이 터치에 연결될 피엘씨가 어떤 거냐? 우리 미쯔비시 일렉트릭 코퍼레이션 거에 시리즈는 Q, Q 시리즈 씨피유 이더넷, 이렇게 두 개 다 세팅을 하십시오. 됐시요.
네. 지수형 됐어요.
어.
어, 저도 안, 아직 안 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됐으면 됐다고 얘기해줘.
예.
그 시리즈 Q인 거고. 아니, 이건 미츠비시, 이건 미츠비시. 첫 번째 거 미츠비시.
아, 책이.
음, 그게 Q 시리즈였어. 아, 왜? 미안.
됐지요?
미안.
아니, 이거 선택하는 건데.
예, 했습니다.
됐어요?
네.
새 화면. 새 화면 나오면은 밑에 프로젝트 윈도우로 들어가던지, 이 탭이 만약에 없으면 표시, 거기에 workspace에 프로젝트 윈도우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네.
거기 들어가면은 접속기기 설정이 있습니다.
네.
예, 접속기기 설정 들어가면 아이피가 지금 설정이 안 돼 있어요. 피엘씨 아이피가, 그죠?
네.
피엘씨 아이피가 설정이 안 돼 있어서 중간에 요 피엘씨 모양을 클릭을 하면 아이피를 넣을 수가 있는데 피엘씨 아이피가 일구이 일육팔 삼 점 삼십구예요. 우리께. 이게 왜 일구이 일육팔 삼 점 삼십구냐? 여러분들이 피엘씨 프로그램을 짤 때 파라미터 안에 보면은 여기 맨 끝에 우리는 씨피유에 이더넷이 있기 때문에 요게 있다고 탭이.
네.
거기에 아이피가 이렇게 세팅돼 있다고.
네.
그래서 이 아이피랑 똑같이 맞춰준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PLC 아이피가 삼 점 삼구이기 때문에. 이해됐지요?
네.
그래서 여기가 삼 점 삼십구가 된 겁니다.
네.
확인 누르면 이렇게 싹 세팅이 되지요.
네.
됐지요?
네.
다시 위에 이제 베이스 화면으로 넘어와서 여기다가 어떤 걸 다룰 거냐면은 데이터 표시기 요, 요런 그림이 옆엔 여러, 여러 개 없겠다. 파트에 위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냥 위에 똑같은 화면으로 파트에 데이터 표시기에 수치 표시를 찍습니다.
예.
됐어요.
네.
네, 쭉 그려요. 네, 적당하게 그려요. 혹시나 이 위쪽에 어드레스가 표시가 안 된 사람은 표시에 아니라 맞나? 어. 표시의 옵션 설정에 화면 편집 스타일 표시, 거기에 어드레스 표시를 누르면 돼요.
화면 편집 스타일에 여기에 어드레스 표시.
됐어요?
네.
확인. 근데 아까 숫자 표시기만 했더니만 기본적으로 디 제로라고 나와 있지?
네.
이 디 제로는 뭐냐면 PLC 안에 있는 메모리인데 십육 비트 데이터를 저장하는 메모리야. 그럼 디 제로도 있고 디 일도 있고 디 이도 있어. 얼마까지 있냐면 디 만 이천 얼마까지 있어. 뒤에도 난 자세히 기억 못해. 만 이천이백이십팔인가 만 이천팔백팔십팔인가 같은 그렇게 있어. 그 중에 디 제로를 쓴 거야. 쓰겠단 얘기야. 이해됐어요?
예.
어, 우리 지금 엑스 제로, 엑스 원 쓰잖아.
네.
근데 엑스 제로, 엑스 원은 비트 입력이지, D 메모리는 숫자를 저장하는 메모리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해됐습니까? 어, 숫자를 저장하는.
네.
근데 십육 비트 메모리야. 정해져 있어. 십육 비트 메모리는. 근데 이거를 더블 클릭 해가지고 어, monitoring word address는 디 제로라고 돼 있는데 입력 허가에다 체크를 합니다. 입력 허가에다가. 됐어요.
예.
물론 이제 입력 허가 옆에 보면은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 신경 쓰지 말고, 어, 여기 지금 보면 데이터 종류는 십육 비트 디이씨라고 되어 있는데 디씨는 십진수를 얘기하는 거야. 십육 비트 십진수.
음.
오케이?
네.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할 거면 옆에를 체크를 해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안 할 거면 체크 해제인데, 우리는 지금 시간값을 넣을 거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안 해줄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확인. 됐어요?
예.
화면 전송. 저장을 안 해가지고 요게 뜨네요. 그래서 제목 없음인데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오늘 날짜가 데이
이거 지웠나봐.
공육이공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저장을 하면은 화면 전송 툴이 뜹니다. 그죠?
네.
이제 전송 설정을 찍어봐서 랜으로 돼 있으면 돼. 랜.
네.
음, 랜으로 돼 있으면 돼요. 확인. 프로젝트 송신. 프로젝트 송신 버튼을 누르면 현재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터치가 응답 신호를 보냅니다. 예, 지금 제 거 터치는 일구일육팔 삼 점 사십오가 아이피가 돼 있는 거고, 여러분들 것도 아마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야.
돼 있어요.
그렇지요?
네.
예, 체크를 하고
아, 네.
확인 눌러주면 네, 프로젝트가 전송이 됩니다.
있어.
하고 있어.
모든 프로젝트 전송하시겠습니까? 예. 프로젝트를 전송하다 취소하는 일이 또 중, 중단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네.
재전송하려면 시간 너무, 너무 오래 걸려서 처음만 조금 걸리고 좀 지나면 괜찮아요.
그거 이제 치킨 치킨 그것도 언제 하지?
일, 이,
주말엔 봐야지.
자, 터치는 터치대로 전송해놓고 PLC 프로그램 일단 보겠습니다. PLC 프로그램에서 지금 우리가 바꾸고 싶은 게 요 값이지요.
네.
케이 십오 그죠? 요거를 더블 클릭해가지고 상, 이 케이 십오는 상수지?
네.
그러니까 상수를 넣으면 당연히 못 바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변수를 넣어야 되지. 근데 이게 케이 십오가 십진수 아니야? 십진수 그지?
네.
십진수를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가 D 메모리라고, D 메모리. 그래서 금속지연 한 칸 띄우고 디 제로라고 쳐요. 그럼 디 제로가 이렇게 들어가.
네.
디 제로의 초기값은 영입니다.
네. 케이씨.
됐나요?
네.
라이트.
그냥 바꾸려고 하는 거죠?
어?
그냥 바꾸는 거예요? 금속 전류기?
그냥 바꾸면 돼.
얘
바꿔보면 알아.
터치 판넬이 안 켜짐.
네?
이것만?
어떻게 했는데 안 켜져? 전원이 안 켜져?
네.
전원 코드가 빠졌나 보지 살짝.
그냥 확인해봤는데
뒤집었어요 그냥?
네.
저 한번 뒤집어 놓는 거.
코드가 빠졌나 보지 살짝.
디제로 왜 바꿔?
아, 지금 상태가 돌아가는 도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막 처음에 몇 초가 안 나오잖아요.
어.
그 딱 얘기를 하면 그 딱 캐치를 해야지.
삼 초로 했는데 삼 초면 너무 빨라.
얘야 모니터 엘시디 모니터 나갈라.
너무 다시 이걸 해야 되잖아요.
조심해라.
그런 거 없애기 없애기. 바로 여기서 바로
됐지요? 그래서 지금 우리 터치에다가 아까 수치 표시기 만들었던 게 어드레스가 디 제로였지?
네.
터치에서 입력 가능하게 입력 가능에다 체크했었지?
네.
그래서 여기 터치에다가 내가 십이라고 입력을 하면 제가 저렇게 십으로 바뀐다고.
네, 나와요.
네? 어? 오!
오.
왜?
아,
오, 우와, 개쩔어.
오, 뭐야? 오.
잠깐만.
디 제로로 바뀐다고.
다시 해봐요.
디 제로.
걸었어야 되는데.
예, 디 제로
그럼 숫자만요?
와, 신기하다.
바뀌.
아니, 느리게 아니고.
어, 뭐야?
이건 있는 거야.
잘 나왔다. 아니,
이십이라고 해봐야 되나?
이 초인가 저게?
여기에 지금 디 제로 값이 잘 안 보이죠?
일.
그러니까 이걸로 보기 싫으면
아.
위에 아이콘 중에 여러분 여기 아이콘 중에 이런 아이콘 있어.
네.
디바이스라고 되어 있는 거 dev.
네.
그걸 찍어보면 요게 떠. 여기에서 아이콘을 찍던지 아니면 view에서 여기 view에서 display device 디, 아니다.
원이 아닌데.
Device display.
어 device display 어딨더라?
그 밑에요. 두 번, 두 번 밑에.
아니 이거 어 예, display device batch 어, device 디, display나 batch device display 누르면 돼요.
어, 뭐야?
아 이건 아닌데.
아니에요?
그거 말고 내가 보여준 건 글라, 그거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고
뭐야 여기?
이거 아닌데.
원이 아니고.
아 이거 온라인에 있다. 온라인 모니터에 device buffer memory batch라는 게 있다고.
네.
요거를 눌러든지 아니면은 아이콘 중에 요걸 누르든지. 이해됐어요?
네.
하여튼 이 화면 나왔어요?
네.
여기에서 디 제로를 위에다가 device name에다 디 제로 치고 엔터 치면 디 제로 값이 보여.
오.
터치에서 터치에서 여러분들 입력을 백이십삼을 입력을 하면은 백이십삼 입력이 들어와 있어.
백이십삼?
Device
버퍼 메모리?
아, 네.
어, 지금 아까 못 봤어요. 지금 어떻게 들어갔어?
Device.
저 위에 아이콘 중에 dev라고 되어 있는 거 찍으면 돼.
온라인.
디 제로.
모니터.
이거 이거.
Device.
아, 이게 아니라 이거 내가 입력을 잘못했나 봐.
Device buffer memory batch monitor.
디제로.
여기죠.
여기다가 디 제로 치고 하면은 리스트가 보인다고. 물론 십진수로 봐야 돼요. 십진수로 봐야지 백이십삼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터치에다가 여러분이 입력하는 값이 그대로 피엘씨에 전송이 된다고. 터치에서 사오육 누르면은 사오육 누르면 똑같이 사오육 뜨죠.
이게 사십오 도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타이머 시간이 임의로 바꿔야 되니까 만약에 나는 십, 일 점 육 초다 그럼 십육 누르면 되는 거지.
네.
십육 누르면 일 점 육 초가 딱 돼서 제대로 동작하겠지.
원래 다시 해야 되나? 다시 해야 되나?
안 했어?
아, 나는 일 점 육 초 안 좋은데? 일 점 사 초가 맞을 것 같은데? 아, 일 점 삼 초가 맞겠다. 이렇게 바꿔보는 거지. 이거 물어본 거지? 아까 누구냐? 아까 물어본 친구가.
효섭이요.
이거 물어본 거지?
이거 이것도 바꿨어 비디오로?
이렇게 해서 수치 표시기를 배운 거야.
네.
요거는 이제 수치가 표시도 되고 아까 우리 입력 허용을 했기 때문에 입력도 되는 거야. 원래는 수치 표시기이기 때문에 피엘씨에 있는 값을 읽어가는 건데, 음, 입력도 가능하다.
어, 이게 최초 위치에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최초 위치 고정도 안 돼가지고
진짜 신기하다.
자, 질문. 여기까지 질문.
네, 그렇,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저희 위에 그
물론 앞에 봐요. 앞에 봐요.
네.
지금 우리 PLC 프로그램 상에서 타이머 쓴 게 두 개였지.
네.
얘를 지금 디 제로로 썼잖아.
네.
근데 나는 원래 이렇게 안 쓰고 얘도 이제 이름을 가져야 될 거 아니냐. 그지?
네.
이름을 다 붙여주는 게 좋아. 어디 갔니? 글로벌 레이블에다가 보통 터치랑 쓰는 건 앞에 내가 H자를 붙여. 그래서 금속 지연시 금속 지연 H 비금속 비금속 지연 이렇게 쓴다고. 예?
네.
근데 아까 좀 아까 우리 금속 지연 뭐 썼어? 디 제로 썼지?
네.
여기다가 디 제로 쓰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어, 그럼 비금속 지연은 디 원을 쓸 거야. 그래서 디 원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된다고. 원칙적으로 쓰려면
네.
네.
해. 따라해.
네.
근데 이름이 다르면
뭐 여기 요 앞에 있는 이름? 이름은 상관없어.
다 저렇게 적으면 돼요.
내가 나는 H자를 붙인다고. 터치랑 연계되는 변수들은 앞에 H자를 붙인다고.
왜요?
그래야지 나중에 정리가 되기 때문에.
터치
됐어요?
네.
글로벌에다가
여기 하나
그치.
어.
됐시요?
H 비금속 H.
그럼 뭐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 건가?
응? 아니, global label에다가 두 개 만들으라고.
네.
근데 뭘 하나를 더 만들어.
이름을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고.
터치, 터치.
터치 하나 더 만들 거지 이제.
그죠?
됐어요?
네.
근데 이제 프로그램 가서 요거 디 제로로 쓰는 게 아니라 디 제로 대신에 H 금속 지연을 넣으면 된다고.
아.
아, 어, 뭐야?
아.
됐어요?
저건 줄 몰랐죠.
비금속은 비금속 지연 대신에 아까 케이 육십오를 넣는 게 아니라 H 비금속 지연을 이렇게 넣으면 된다고. 됐시요?
네.
그래서 컴파일 한 다음에
어, 뭐야?
writing
큰일 날 뻔했다.
했어?
근데 이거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게 디 원짜리잖아.
이렇게 writing하고 터치로 돌아와서 터치는 얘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얘는 디 제로니까 디 원으로 바꿔야겠지?
디 원이죠.
그잖여.
네.
디 원. 잠깐만요. 잠시만요. 디 원으로 바꾼 다음에 저기 터치도 전송하세요.
네. 없애야 돼요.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전송.
디 원이잖아요. 이름 어떻게 바꿔?
아니, 해볼게요.
어, 해봐. 어?
없는데?
그걸 디 원으로 바꿔라.
어떻게 바꿔?
더블 클릭. 거기 어드레스 하나 주고 거기.
이거? 그러면은
안 돼, 이씨.
지정 안 된다고요?
야, 안 되겠네.
못 꾸미나?
피엘씨
어?
잠깐만. H 금속 지연을 고
성적이다.
음. 이거는 이거 쓰면 여기서는 그거는
이게 파인
이거? 아니 아니 이거 타임 이거는 그거는 여기 있어. 아니다 이거에 저장 안 잘라 잘라.
그거 왜
그럼 여기 디 제로, D, 디 원 써야 돼?
맞아 맞아 지금. 입력 허가 눌러. 입력 허가 눌러야 돼. 입력 허가 눌러야 돼.
그런 게 없잖아.
그걸로
팔, 사, 이십, 팔하고 일.
아니 이거 일단
되지요?
예.
해보면 될 거예요. 물론 얘 밑에 것도 입력, 입력 허가에 체크돼 있어야 됩니다. 입력 허가 체크돼 있고 디 일 번.
아, 나 왜요?
쉬었다 오세요.
이게
어머나, 녹화 다 됐겠네.